스케이트보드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로봇 스틱, 킥스틱입니다. 킥스틱은 마치 배에 노를 미는 듯한 동작으로 스케이트보드의 추진력을 높여주는 로봇 스틱인데요. 로봇 전문 업체인 라이즈 로보틱스사에서 선보인 킥스틱은 스케이트보드의 속도감을 더욱 높여주는 추진장치 스틱인데요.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서 보드의 뒤쪽으로 스틱을 밀면 추진력을 가속화시켜 최대 시속 48km까지 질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속도에 비해 제동장치 등 안전 문제에 대한 우려도 없진 않을 듯한데요. 그리프가 엑셀레이터의 역할을 하여 누르는 정도에 따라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고요. 바퀴와 스틱 중앙에 충격 방지를 위한 서스펜션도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보드를 타지 않을 경우 3단으로 접어서 간편하게 휴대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현재 킥스틱은 2016년 9월부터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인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케이트보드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로봇 스틱, 킥스틱이었습니다.